것 같으면 이게 맞지. 떠버렸네? 씨발. 이렇게 떠버리면 안 되지. 모르겠다, 씨부레카. 사람도 없는데 뭐 어떡해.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뭐 된 거죠. 이런 거 다 안 보이게 해야 되는데. 잠깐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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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엉뚱한데. 아이고, 바꾸도 열심히 합시다. 아, 이거 그건데. 이게 맞구나 싶다. 이렇게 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말할, 잘 말할, 좋아요. 돼도 안 돼도 상관없어. 일단은 뭐 내가 할 만큼만 되는 거니까. 맞긴 해. 애매하긴 해. 이제 이렇게. 아이씨, 뭐야. 좀 더 낫구나, 요게. 이런 거 보이는 거 좀 에바긴 해. 안 보이게 하는 게 맞지.
아, 이거는 좀 신기한데. 원자랄이라고 이게 뭐 맛자랄이라고 하는데 포슈 공무스 얼바셔마 英语是明白了扫是好美呀，不看明天是好美呀，什么听惯了，好真的 타임스탬프 운영활동 이거 뭐야? 참가자 참여자 수 따봉 좋아요 관리 설정 이건 안 되고 화면 공유 이게 맞네. 이게 멀자랄이라서 이게 안 되는가 보다. 멀자랄이야, 멀자랄. 친구 아니냐? 씨부랄까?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할 거 없으면 구독이나, 아니다, 그 뭐냐. 구독 좀 누르쇼. 할 거 없잖아. 아니면은 뭐, 먹방이라도 하던가. 먹방 하라고? 먹방 할까? 뭐, 별거 있겠나 싶다. 방들 못 봤구나.
원자랄. 아, 오든 안 오든 일단 해보는 거지 뭐. 스르르르르 슈르르르르 먹방. 이거 테스트 같은 거 못하나. 이거는 뭐 아닌 것 같고. 기본 오버레이. 심심. 뭐야 이건?
아, 이게 맞구만. 아, 이게 맞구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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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세요? 아, 그 뭐냐. 그 있습니다. 예. 그 뭐냐. 그 있습니다. 예. 뭐냐. 구조가 이렇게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라이브 스트리밍을 이제 오랫동안 해야 되겠는데. 아, 이게 쇼츠. 쇼츠 드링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어떻게 하더라? 어떻게 하더라? 어떻게 하더라? 어떻게 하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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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더라? 아, 아, 에, 으. 어떻게 하더라? 이런 거지 뭐. 시작을 안 끊으면은 이제 뭐 할 수밖에 없는 컨텐츠니까. 스발? 족같네. 굳이 이렇게 돼야 되나?
근데 제가 그 방송을 꺼도 딱히 할 게 없어요. 예, 딱히 할 게 없으니까 그냥 방송 키는 게 낫죠. 하는 게 딱히 없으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맞긴 해. 이게 맞지. 어, 흐름이야. 아, 그냥 그때랑 똑같네, 그냥. 그 당시랑 나쁘지 않아. 사람 온다는 것 자체부터가 나랑 좀 달라. 다르긴 해. 맞아, 이게. 흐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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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이야. 딱딱 유튜브로 할 것 같으면 유튜브로 하고, 아닌 것 같으면 하지 말고, 창의적으로 이제 메커니즘을 구축해 나가는 이제 선택지를 제가 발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축해 나간다는 이미지 자체부터가 이제 저희가 아는 그런 시스템에서는 글러먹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선택지를 한번 주어보도록 할게요. 게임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저는 솔직히 연운이란 게임을 자주 하긴 합니다. 예, 그 무협으로 된 이제 무협 그 이미지의 이제 게임인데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나쁘지 않기 때문에 흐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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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이야. 와우, 와우, 와우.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yeah. 뭔가 이렇게 눈이 부셔. 언제 어떻게 뚜뚜뚜뚜루 내 맘을 가여줄게. 너는 잘해. 하지만 포기를 원해. 너 아니면 우리 기대해줄게. 뭘 고를지 몰라 준비해봤어.
오늘 제보는 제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yeah. 을지 준비해봤어. 준비해봤어. 하나만 골라 yes, yeah. 골라 yes. 너 아니면 우리 선택을 존중해. 뱉지는 않아. 미소를 빈다. 나와 둘 중에 하나만 골라 했어, 예. 오케이, 장명옥 취득했고, 저기 가면 뭐 있나? 뭐 줄 것 같지 않나요?
괜찮을 것 같은데? 저기 가면? 보자, 보자, 보자. 하백이여 돌아오셔서 용왕이여 명에 응답하소서. 뭔 명이 있었냐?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끝물은 끝없이 깊었거늘 화합으로 나뉜 땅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겠는가? 에? 이걸 친다고?